이슈뉴스 머니투데이 임지수 기자. 막 열린 5g 시대 궁금증 5선 지난 3일 국내에서 세계 최초로 5g, 5세대 이동통신 서비스가 상용화된 데 이어 5일부터는 일반인 대상으로 5g 스마트폰 개통을 시작했다. 이제 5g 스마트폰만 있다면 어디서든 기존보다 20배 빠른 속도의 5g 서비스를 즐길 수 있게 되는 걸까? 5g 폰 개통에 맞춰 이용자들의 궁금증을 정리해봤다. SK텔레콤, KT, LG유플러스 등 이동통신 3사에 따르면 서울을 포함한 광역시와 전국 85개 시, 주요 고속도로 등에서 5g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갖춰진 상태다. 그러나 5g망이 LTE, Long-Term Evolution 처럼 전국 대부분 지역에 깔리려면 2020번지면은 돼야 한다는 것이 정부 및 업계 관측이다. 한적한 곳으로 가면 5번지 상용화가 되더라도 어쩔 수 없이 LTE망과 함께 사용해야 한다. LTE도 여의치 않은 지역에서는 3g, 3세대 이동통신, 망을 사용할 수도 있다. 이통사들은 향후 5g 가입자 및 증가 비율, 트래픽 현황 등을 반영해 5g coverage를 늘려갈 계획이다. LTE 폰의 유심을 빼 5g 폰에 꽂아 쓸 수는 있지만 이 경우 5g 서비스를 이용할 수는 없다. 기존 쓰던 LTE 요금제가 적용되며 속도 제한도 받게 되기 때문이다. 반대로 5g 요금제 가입자 유심도 LTE 폰에서 쓸 수 있지만 굳이 5g 요금제 유심을 LTE 폰에 꽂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것으로 보인다. 5g망에서 낼 수 있는 최고 데이터 전송 속도는 20Gbps다. 2.5GB, 초고화질, UHD, 영화를 1초 만에 내려받을 수 있는 수준이다. 하지만 이는 이론적 최고 속도에 불과할 뿐 기지국 내 사용자 분포나 환경 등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. 현재 5g 속도는 대략 1.5 물결표 사인 2Gbps이며 사용자가 늘어나면 체감 속도는 더 낮아진다. 실제 머니투데이가 체험 매장에서 갤럭시 S10 5g와 아이폰 XS 맥스로 다운로드 속도를 비교해본 결과 5g 평균은 562Mbps 즉 67MB/s, 로 LTE의 80 8Mbps, 9.6MB/s 대비 평균 7배 빨랐다. 이통사들이 월 8만원대 5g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요금제를 내놨다. 데이터 헤비 유저들 사이에선 LTE보다 경쟁력 있는 요금제다. 5g 스마트폰 대신 기존 LTE 폰을 쓰면서 이 요금제로 갈아탈 수 있을까? 이통사들은 원칙적으로 LTE 폰으로는 5g 요금제를 쓸 수 없게 하고 5g 폰으로는 LTE 요금제를 쓸 수 없도록 내부 방침을 정했다. 5g 요금제를 써야 5g 폰을 100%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란 것이 표면적 이유다. 우리가 로밍을 통해 해외에서도 쓰던 휴대전화 그대로 이동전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건 해당 지역 이통망을 쓸 수 있게 국내 이통사와 현지 이통사가 제휴를 했기 때문이다. 그러나 5g망 구축 및 서비스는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다. 5g 네트워크가 주요 국가에서 모두 깔리기 전까지는 5g 스마트폰을 들고 나간다고 해도 LTE 또는 3g망을 이용할 수밖에 없다. 임지수 기자 ljs@nt.co kr.